반갑습니다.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. 오늘처럼 토요일은요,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시는 그런 분양단지라든지 실거주하실 그런 아파트를 임장을 다니시기 참 좋은 날이죠. 오늘도 여러 팀이 상담을 하고 가셨는데요. 그 중에 가장 적은 초기 투자 금액으로 2년 뒤에 입주를 하는 2026년 1월에 입주를 하는 대연 DIL과 길 하나 사이로 마주보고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분양권을 오늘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. 전체 매매 금액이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하고 다 더한 금액이 4억 8,452만 원이에요. 프리미엄은 현재 500만 원이고요. 준비자금은 3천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준비를 하실 수 있는데, 대연동에 오면 소장님 바다view 나오는 곳이 있나요? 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꽤 계세요. 근데 여기 지금 59B 타입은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북항이 나오는 그런 view의 물건입니다. 근데 초기 자금은 아까 얼마라고 해? 3천만 원이 채 안 되는 돈이죠. 전체 오션, 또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는 3048세대급의 대단지 아파트예요. 근데 그 중에 꽤 많은 라인들이 이렇게 바다 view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다만 전철까지의 거리는 좀 있습니다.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거리가 있어서 그 역세권이 아닌 그 부분을 빼면 정말로 이런 바다 조망 view를 누릴 수 있는 곳들이 있어서 한번 물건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거든요. 주변에 인근 아파트가 평당 뭐 2300 정도에 분양을 한 곳이 바로 대연 DIL이죠. 근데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는 분양가가 아까 59 타입은 뭐 4억 중후반대, 그 다음에 75 타입은 5억 중후반대, 이런 정도의 금액입니다. 그 75 타입도 요 121동에 고층 매물이 하나 나와 있는데, 요거는 바다 view가 나오는 물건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무피가 없나요? 바다 view? 이런 걸 찾으시는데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이렇게 바다 view 나오는 걸 이걸 사기 위해서 계약금 5%도 넣고 중도금 대출 일으키려고 대출 서류가 거의 책 한 권 수준이지 않습니까? 그거 다 서명하면서 휴가 빼가지고 서명하면서 중도금 대출 다 실행해 놓고, 그리고 돈이 뭐 3천이든 2천이든 4천이든 지금 돈이 잠겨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돼 있는 걸 무피로 팔려고 그렇게 하셨겠냐고요. 그건 아니겠죠. 그래서 요런 집을 잘 요렇게 또 분양을 받아 주셨고 그걸 또 팔아주시니 뭐 2천 정도 받으시겠다 이러면 이 정도는 드려야 안 되겠습니까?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준비자금은 5천이 조금 안 되는 그런 자금으로 사실 수 있는 그런 그게 75A 타입이 바다view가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 물건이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59나 84는 59나 75는 우리는 실거주하기 좀 작습니다. 그런 분들은 84 타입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. 요거는 프리미엄이 300만원입니다. 분양가는 6억 초반대예요. 이러다 보니까 84 타입이지만 프리미엄이 300이다 보니까 준비자금은 3,500 얼마예요. 그러니까 4천도 안 되는 초기 자금으로 84 타입을 살 수 있는데 여기 6억 2,631만원의 요 분양가는 지금 앞으로 신규로 분양할 곳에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되실 그런 점수가 되는 분들이라고 하시더라도 84 타입을 분양가 6억 2,630 얼마 선으로 청약에 당첨될 만한 곳은 좀 드물 거예요. 앞으로는. 지금 이거 2년 뒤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분양가들이 지금은 건축 시공 단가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 있는 그런 곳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그 가치가 가격면에서 돋보이는 곳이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고요. 그 중에 특히 요 84 타입은 밑에 요 view를 보시면 뭐 이렇게 북항이 이렇게 확 보이는 그건 아니지만 city view가 오밀조밀 너무 예쁘게 나올 그런 그거예요. 괜찮죠? 층이 굉장히 고층입니다. 그래서 요런 물건도 눈여겨보시면 나중에 입주하시고 나면 아, 그때 참 잘 샀네 이런 얘기는 하실 수 있을 그런 물건을 추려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. 두산은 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이 단차가 조금 있죠. 보시면 단차가 전체 5개의 단차로 구성이 돼 있고 그걸 올라가는 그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, 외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돼 있죠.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요 엘리베이터, 외부 엘리베이터 자리입니다. 설치되어 있는 곳이. 전체는 요 밑에서부터 위로 요렇게 단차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단차별로 1단, 2단, 3단, 4단 쭉 단차 형성이 되어가 있습니다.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큰 지도를 같이 이렇게 놓고 보면 입지를 파악하시기가 굉장히 편한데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입니다. 여기가 대연 DIL이에요. 여기 레전드입니다. 전철은 요 자리에 있고 초롱부동산 여기 있습니다.
여기 있는데 요거는 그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 이미 입주를 했습니다. 여기 대연 8구역이거든요. 여기 대연역이고요. 여기는 못골역이에요. 학교는 여기 신년초고요. 밑에가 우암초가 있습니다. 신년초가 지금 2026년 1월에요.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가 입주인데요. 요때 맞추어서 2026년 학기에 다시 개학을 할 거예요. 지금은 휴교 상태입니다. 왜? 주변이 전부 재개발이고 다 이사 나가고 없죠. 이런 상태로 되어 있어서 나중에 2026년 그 이후에는 대연 DIL과 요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의 입주민들로 구성이 되는 게 요 신년초등학교 학생들이겠죠. 그렇게 됩니다. 이게 대연 DIL이 아까 요 신년초등을 끼고 요 위에 있고요. 요 밑에가 아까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였죠. 북항은 요 왼쪽 편에 있습니다. 그러면서 아까 물건들은 121동에도 있었고 쭉쭉쭉 몇 동이 있었죠. 그 동별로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분양 가격은 제가 참고하시라고 이게 함께 올려놨습니다. 여기에 현재 주는 프리미엄을 더하시고 확장 옵션비를 이제 더하면 집 한 채 금액이 되겠죠. 구조는 3bay 판상형 구조로 84A나 75A는 이렇게 빠져 있고요. 59B 타입은 타워형입니다. 구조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그리고 흰색 부분은 전부 조합원 분들이 다 가져가신 그런 그게 이제 흰색 부분이고요. 색깔이 있는 게 일반 분양으로 공급한 그런 세대들입니다. 있는 물건 중에 가장 베스트를 지금 추려서 일단 소개를 드렸고요. 여기 저희 사무실이 요게 대연 DIL 1, 2단지 사이의 도로입니다. 요 앞에 지금 요 도로가 입지를 한번 분석하기 좋은 게 요게 DIL 1, 2단지 사이의 도로거든요. DIL 2단지, 여기 1단지예요. 저희 사무실이 1단지가 바로 앞에 있어서 제가 거기서 이 사진을 이쪽을 2-2 구역 쪽을 보고 찍었는데요. 여기 보이는 요 건물 올라오는 거 있죠. 요게 두산 113동입니다. 요 전체는 대연 DIL 공사 현장이고요. 저 끝에 두산 중에서 가장 위쪽에 입지하는 113동이 보입니다. 제가 좀 확대가 당겨놨습니다. 이거 전부 다 요 공사 현장은 대연 DIL 공사 현장이고요. 거기 딱 붙어서 이렇게 보입니다. 뭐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. 얼마든지 못골역에도 뭐 편하게 걸어서 오실만 하긴 한데 나중에 뭐 걷는 거 싫어 이러면 이제 셔틀이나 이런 걸 뭐 운행할 계획들을 또 안 잡겠습니까? 그런 곳이 여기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고요. 대표 선수들만 제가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. 위 저 물건 말고도 물건이 꽤 많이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오셔서 방문 상담을 하시면 더 정확하게 입지까지 분석하면서 또 보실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기다리겠습니다. 두산 현장 앞에 있는 또 초롱부동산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